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죠. 투자를 하려면 기본부터 완벽하게 익혀라! <laughs> 어, 창피해.
이, 이제 좀 민망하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오늘도 또 박철순 매니저님의 또 투자 기법 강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은 또 어떤 강연을 준비했는지 우리 박철순 매니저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매니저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철순 매니저입니다. 아, 오늘도 또 주사부일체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지난주에 제가 이제 배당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오늘은 또 투자할 만한 어떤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요. 바로 적립식 투자에 대한 장점, 매력, 전략, 리스크 그런 부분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인데요. 어, 일단은 어, 사실 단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사실 국내 시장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주식은 사실 중장기로 하면 할수록 잃지 않을 확률들이 상당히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항상 포트폴리오 안에는 중장기 종목들이 있어야 되고요. 어, 단기 종목도 안정성을 갖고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중장기 베팅을 하는 종목 안에서 단기적인 어떤 수급이라든지 거래량이 있는 종목을 공략하시면 혹여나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물리더라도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중장기 베팅할 수 있는 전략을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점, 그리고 여러분 계좌가 더 안전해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장 보면서 적립식 투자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중장기 우리가 안정적인 수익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현실은 단기 투자에 목매고 있지만요. 어, 주식 투자로 롱런하면서 경제적 자립을 꿈꾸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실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적립 투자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적립 투자는 꾸준한 투자를 통해서 자산 증식이 가능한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어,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는데 정액 분할 매수가 있고요. 그리고 동일 주식수 분할 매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정액 분할 매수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매달 예를 들어 월급의 십 퍼센트, 예를 들어 백만 원씩 매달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정액 투자 방법이고요. 그다음에 동일 주식수는 어, 내가 이 종목을 열 주 샀으면 다음 달에도 열 주 사야지. 그 다음 달에도 또 열 주 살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입니다. 이 이외에도 매달 어, 매수하는 방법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가치평가를 해서 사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까지 말하면 너무 길기 때문에 일단 요 두 개를 비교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정액 분할 매수와 주식수를 똑같이 해서 매달 나눠 사는 게 있다면 어떤 게 더 성과가 좋을 것 같은지 한번 개인적으로 짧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결과는 왼쪽입니다. 상대적으로는 정액 분할 매수가 훨씬 더 좋은 성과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일단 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적립식 어, 투자는 정액 분할 매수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이 적립 투자 방법의 장점은요. 일단 고점에서 대량 매수할 수 없어요. 내가 금액을 정해놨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어도 많이 못 삽니다. 정해진 금액에 맞춰서 사야 되기 때문에 절대 고점에서 대량 매수할 수가 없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어, 저점에서는 오히려 매수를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주가가 내려왔을 때는 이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주식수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더 많은 주식수를 확보할 수가 있어서 어, 두 개를 합산했을 때, 고점에서 샀을 때와 저점에서 샀을 때를 합산하면 굉장히 평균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일단 매수 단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cost average 효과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효과적인 게 바로 정액 분할 투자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감을 줍니다. 왜냐하면 단기로 넣는 분들 보통 한 번에 돈 다 넣으시는 분들 많아요. 음. 분할 매수 잘 안 하시고요. 그러면 일단 그 다음부터는 주가 빠지면은 전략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 흔히 말하는 어, 추가 매수들, 물타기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없으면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대신에 매달 나는 뭐 백만 원씩 넣을 거야 라고 했다면 어, 나 이번 달에 샀는데 좀 빠졌어. 괜찮아. 나 오히려 다음 달에 백만 원 넣으면 어, 더 싸게 주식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겠네? 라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오기 때문에 훨씬 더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어, 즉흥적으로 매매하는 것들을 줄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로지 기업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길어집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인 종목을 하시는 분들 계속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데 떨어지면 울고 오르면 좋아했다가 어, 남들한테 맛있는 거 샀는데 다음날 떨어져서 손실은 이중으로 불어나고 이런 <laughs> 반복적인 것들이 많이 생기시잖아요. 그런데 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장기 투자로 가게 되면요. 어차피 차트 잘 안 봐요. 회사는 어차피 난 장기로 갈 거니까. 그러면 그 회사의 정말 주력 사업은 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오너의 어떤 마인드는 뭔지 오로지 그 기업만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회사의 악재가 진짜 위험한 악재가 터졌을 때 더 빨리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적립투자로 중장기 베팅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 심리적으로도 그렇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면서 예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월평균 주가가 백만 원, 한 첫 번째 달은 백만 원, 두 번째 달은 오십, 그 다음 날이 백만 원이라고 한다면 정액 분할 매수했을 때 그때는 평균 매수 단가가 칠십오만 원이 됩니다. 근데 같은 주식수를 샀다고 한다면 팔십삼만 원이 돼요. 이러면 이렇게 되면 벌써 많이 벌어지죠. 평균 단가가 훨씬 더 어, 정액으로 매수했을 때가 훨씬 더 낮습니다. 그래서 유리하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액 분할 매수 백만 원씩 삼 개월만 했으면 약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바로 삼 개월 만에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첫 달에 만약에 올인하셨다. 원래 많이 하시는 그런 스타일로 그러면 이달에 왔을 때는 마이너스죠. 아, 왜냐하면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니까요. 음. 본전이 와도 마이너스인 겁니다. 거래세가 나가니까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적립 투자가 아니더라도 단기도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더 좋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요.
자, 다음 예입니다. 아까는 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떨어졌다가 그 다음 달에 다시 백만 원 원상복귀한 내용이라면 이거는 어, 삼만 원이었던 주식이 다음 달에 육만 원으로 올랐다가 그 다음에 구만 원까지 올라간 거예요. 너무 행복하죠? 그리고 구만 원이 있던 주식이 육만 원, 그 다음에 삼만 원으로 떨어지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어, 일단은 보게 되면은 평균 매수 단가를 보게 되면 월 정액으로 만약에 구십만 원씩 넣었다라고 한다면 계산하기 편하게 제가 써놨습니다. 어, 총 액수는 삼 개월 매수를 했으니까 삼, 구, 이십칠, 이백칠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주식수는 오십오 주가 됩니다. 왜냐면 첫 달은 삼만 원이니까 삼십 주를 매수했을 거고요. 두 번째 달은 어, 열다섯 주를 매수했겠죠. 그 다음에 구만 원일 때는 열 주밖에 매수를 못하기 때문에 총 오십오 주를 나누면 평균 매수 단가는 사만 구천 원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거를 아까처럼 그냥 어, 정액으로 맨날 사는 게 아니라 매달 사는 게 아니라 주식수에 맞춰서 산다고 한다면 이거는 지금 평균 단가가 육만 원에 됩니다. 육만 원이 돼요. 그럼 벌써 똑같이 나는 베팅한 것처럼 보였지만 매달 똑같은 금액을 넣었던 사람이 훨씬 더 평균 단가가 낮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유리하다는 거죠. 이 친구는 오만 원만 와도 수익이지만 이 친구는 오만 원 오면은 십 퍼센트 이상 손실입니다. 엄청난 차이로 벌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역시나 정액으로 분할 매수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적립 투자에선 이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린 거고요. 다음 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요 기업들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올해가 끝났잖아요. 주식 거래가 딱 십 년입니다. 그러면 이천십사 년도 첫 거래일 날 매수를 해서 올해까지 매수를, 매도를 했다면 그럼 십 년인데 매달 백만 원씩 대표 기업들을 한번 투자해보면 얼마일지 한번 제가 한번 계산기를 돌려봤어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한 투자 금액이 다 똑같죠. 일억 이천이겠죠. 백만 원씩, 아, 백만 원씩 십 년 넣었으니까요. 근데 수익률은 삼성전자는 백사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좀 낮게 보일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일 점 사 배가 아닙니다, 여러분. 두 배가 넘는 거죠. 네. 그리고 백오십 퍼센트, 엘지전자 백사십 퍼센트, 그다음에 에스케이 백육십 퍼센트, 네이버, 이제 성장주를 불리는 네 개죠. 네이버는 이백팔십, 카카오는 사백 퍼센트. 엄청나죠. 그다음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삼백 퍼센트. 엄청난 수익입니다, 여러분. 어, 지금 사실 이 십 년 안에 엄청난 저금리 시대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정말 굉장한 수익이죠. 은행에서 볼 수 없는 수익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수익률이 나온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회사가 지금까지 살아남았죠. 망할 회사들이 아닙니다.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어, 추가 전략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배당을 섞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도 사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이 나왔던 종목들이 많았죠. 우리가 아, 익히 들었던 기업들. 거기에 고배당주, 아까는 그 배당을 제외한 거였습니다, 여러분. 배당을 거의 다 줍니다. 좋은 회사들은. 그렇다면 오 퍼센트만 배당을 받아도 사실 한 육십 퍼센트의 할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십 년이면. 근데 만약에 거기다가 주가도 다 올랐거든요, 그 종목들이. 그러면 오 퍼센트씩만 자본 차익을 냈다고 해도 그러면 거기다가 이 점 오 배를 또 해야 됩니다. 음. 만약에 십 퍼센트만 매년 수익이 났었어도 네 배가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요 종목들을 십 년 전에 넣었잖아요. 그럼 딱 열 배 오르는 거예요. 열 배 넘게 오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텐 bagger를 찾아야지 그냥 기대감만 갖고 찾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 전략은 저평가주와 그다음에 실적 성장주도 보는 게 좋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은 뭐 풀어서 쓴 거기 때문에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이왕이면 싼 종목 사면 단기 수익도 낼 수 있고 중장기도 더 많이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다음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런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시거나 눌림목을 공략했으면 지금도 계속 수익권입니다. 십 년, 이게 십 년 차트입니다. 지금 표시해드린 바운더리가. 자, 다음 장 보시면요. 현대모비스 월봉인데 이 종목은 사실 횡보하는 종목이라 시세 차익을 남기긴 좀 어려웠어요. 근데 중간에 한번 튀었을 때 이럴 때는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 종목을 투자하고 나서 뭐 개별적인 악재가 터졌을 때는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시면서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번 rebalancing을 해야 되니까요. 매도 포인트들은 다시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됐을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요. 자, 역시나 항상 마지막에 요 단어를 항상 말씀드립니다. 단기 투자건, 중장기 투자건, 배당주건, 그다음에 오늘 말씀드린 적립 투자건 항상 기업 분석이 잘 되어 있고 그 회사가 성장 가능성이 있고 실적이 잘 앞으로 나올 회사여야지 단기 투자든 모든 투자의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주사부일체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 야, 혜리 씨, 장기 투자 들어가시죠.
네. 아, 네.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오늘 박철순 매니저님의 또 방송 준비되어 있죠?
네, 오늘 또 토토주 끝나고 열 시 이십 분경에 이제 어, 유튜브에 박철순 검색하시면 어, 무료 방송이 진행이 되니까요.
네. 음.
많이들 참여하셔서 오늘 못다한 얘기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추천주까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이 부에서는요, 우문현답 시간 준비되어 있고요. 또 박철순 매니저와 제가 또 대결하는 별별 기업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또 어떤 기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할지 이 부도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이 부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어떻게 하라고요? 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